안녕하세요. 여섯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보담이입니다. 저희 아이는 우유를 싫어하는 아이라 지금 성장기인 우리 아이에게 부족한 칼슘을 어떻게 채워줄까 고민을 하다가 지엠팜 쑤욱 쑤욱 어린이 칼슘 황기 아르기닌을 알게 되었는데요. 원료 하나, 재료 하나 꼼꼼히 따져가며 건강식품 브랜드 지엠팜에서 만든 어린이 음료라 믿고 안심하고 자기 전에 매일매일 주고 있는데요. 저희 아이가 또래보다 작고 왜소해서 칼슘 섭취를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일반 우유와 쑤욱쑤욱을 비교했을 때 칼슘의 양이 쑤욱쑤욱이 월등히 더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쑤욱쑤욱에는 흡수가 잘 되는 젖산 칼슘, 황기 추출물, 아르기닌까지 지엠팜의 약사 아빠들이 성장기 어린이를 위한 영양 성분을 엄선하여 담았다고 하는데요. 잔류농약 걱정 없는 유기농 사과주스 농축액을 담아서 그런지 아이도 거부감 없이 사과 맛이 난다며 정말 잘 먹고 아이가 먼저 찾는 제품이에요. 또한 쑤욱 쑤욱 어린이 칼슘 황기 아르기닌은 만들어지는 모든 과정에서 사소한 부분까지도 신경 쓴 제품인데요. spout 파우치 형태로 휴대가 간편하고 빨대 없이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점선대로 잘라서 진열해두면 테이블이나 냉장고에서 하나씩 쏙 빼서 주기에도 간편한데요. 자기 전에 아이에게 보여줬는데 한참 한글에 관심이 있는 아이라 그런지 한 글자 한 글자 읽어보며 사과 맛이라고 적혀 있는 것까지 읽네요.
쑥쑥. 황기 아르기닌이 들어있대요. 먹기 전에 흔들고.
아르기닌이 들어가 있어서 쓴맛이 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프락토 올리고당이 들어가 쓴맛도 잡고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우와, 무슨 맛이 날까? 우와, 맛있어요? 헉, 우와, 맛있나 보다. 잘 먹네.
저희 아이가 앉은 자리에서 한 팩을 순식간에 다 먹었어요.
잘 먹네. 우와.
평소에 우유를 안 먹어서 고민이었는데 우유보다 칼슘 함량이 더 많이 들어있고 간식처럼 줄 수 있어서 이왕이면 유당과 카제인이 들어있는 우유보다 쑤욱 쑤욱 어린이 칼슘 황기 아르기닌으로 칼슘 섭취 중요한 성장기 어린이 간식으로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야, 다 먹었네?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헉, 사과 맛이 나요. 또 먹고 싶어요.
응? 쑤욱 쑤욱 주스 줄까요?
네.
응, 먹어요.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줄까 말까, 먹어요. 아, 시원하고 맛있지. 엄마가 냉장고에 넣어놨어.
다음날 아이가 먼저 찾는 걸 보고 이렇게 잘 먹어주니 엄마 마음이 참 뿌듯하더라고요.
맛있어요?
지엠팜의 약사 아빠들이 성장기 어린이를 위한 영양 밸런스를 맞추고 아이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만든 제품 쑤욱 쑤욱 어린이 칼슘 황기 아르기닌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